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피파 온라인 4 정말 오랜만이에요. 네, 전 요즘 피파 온라인 4 잘 안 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유도 있고요. 또 저만 아는 이유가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피파를 잘 안 해가지고 후보에 있는 선수 다 팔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BP가 참 많이 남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제 인생에 참 큰 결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남아있는 이 BP, 91억 BP를 전부 에이전트 돌리는데, 만약에 아이콘이 안 나오면은 저는 지금까지 아이콘 에이전트로 현금 한 500만원 쓴 것 같아요. 근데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. 요즘 아이콘팩 잘 뜬다고요? 멀티 클래스? 이거 총 합이 294, 강화 등급 7등급 이상, 강화 등급이 7 이상이어야 되는 거지? 그러면 334, 아니 332 이렇게 해야겠네? 강화로 3카 만드는 게 이득이야? 아.
야호구 나가려고 한다. 아이콘 하나 줘라.
<laughs> 와, 벌써 거의 반이 날라갔어요. 돈 쓰는 건 진짜 한순간이야. 지금 이렇게 해갖고 5개 돌렸고, 자, 이렇게 현금 600만원 정도의 BP가 불과 10분 만에 다 소멸되었습니다. 이게 피파야. This is 피파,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10개 쿨하게 한꺼번에 스킵. 와! 스킵. 와! 이게 피파야. 아시겠죠? 와, 이게 피파다. 진짜 놀랍다.
시간도 없었을 거야.
와, 미쳤다. 와, 이거 하나하나가 에이전트 한 번 돌리는 거거든? 이게 피파야. 아무튼 나온 돈으로 한 번 더 돌릴 수 있거든요. 글쎄요. 아, 근데 지금 되게 좀 만감이 교차하네요. 처음 저희 와이프하고 호나우두 오카 뽑았을 때 그때도 생각나고, 그 손흥민 스트레이트 오카 갔을 때 그때 생각도 나고, 이제 피파 초청으로 유벤투스전 보러 간 것도 생각나고, 호날두 노쇼 했을 때 예전에 뭐 홍철 금카 간다고 막 그랬던 것도 생각이 나고, 처음 금카 성공한 거 그 음바페 그때도 생각이 나고, 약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네. <laughs> 주마등. 또 근데 그만큼 또 좋은 사람들 많이 알았고, 샌드박스 게이밍 우승도 했고, 그리고 특히 더 중요한 여러분들 피파 온라인 4로 또 나를 알게 된, 저를 알게 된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 되게 고맙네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게임이.
와, 설마. 야, 와,
진짜 미친 게임이다.
결국 안 주네? 진짜 한 번을 안 주네? 내 피파 평생 아이콘 한, 아, 짭지단. 짭지단. 여기서. 아, 바지가랑이 붙잡는 거라고? 어? 1카 35억이네? 아, 좋아하지 마. 아, 이런 걸로 좋아하지 마. 아, 이거 왜 좋아해, 멍청아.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도 교육이 안 됐니? 넌 속고 있는 거야. 자, 마지막 3개. 일단 하나. 오케이. 둘. 마지막!
응, 아니야.
와. 어우, 셰프첸코. 여기서 돈이 잘 나왔네. 또 돌릴 순 있네. 일단 뭐 그냥 탈탈탈 다 털자. 그게 깔끔할 것 같아. 돈이 아깝지가 않다. 한가에 주고 그냥 집에서 받아버리기. <laughs> 이런 거 하고 싶었어. 와, 근데 진짜 아이콘 한 번은 안 주겠나? 어? 아니, 5번 중에 한 번은 줘야지. 한 번 줘야지. 진짜. 진짜 한 번도 안 줄 거야? 마지막인데, 이거 마지막인데 정말? 아, 깔끔하게 보내는구나 정말. <laughs> 야, 어쩜 이럴 수가 있냐. 또 애매하게 돈 또 남겨가지고 또 한 번 더 하라고. 이거 또 이거 마지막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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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려고? 야, 깔끔하다. 오케이, 끝. 자, 아무튼 피파 온라인 4가 아닌 이 사람 박성주가 좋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. 다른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